18만 명의 관객이 운집한 로스앤젤레스 대형 스타디움. 그날 밤 미국의 하늘 아래서 한 장면이 전 세계 음악계를 뒤흔들었다. 조용한 어둠을 뚫고 무대 중앙에 선 인물은 한국의 트로트 여왕 송가인, 그리고 세계적인 테너 안드레아 보첼리였다. 전혀 다른 장르, 다른 언어의 두 사람이 만들어낸 조합은 그 자체로 상징적이었다. 그러나 그날의 진짜 드라마는 한국의 음악이 세계를 매료시킨 바로 그 순간 이후에 시작되었다. 공연의 첫 무대는 송가인과 보첼리의 듀엣이었다. 오케스트라의 서정적인 현악이 울려 퍼지자 송가인의 고운 한복 자락이 무대 위를 스쳤다. 관객석은 숨을 죽였다. 그녀가 부른 것은 아리랑이었다. 보첼리가 이탈리아어로 첫 구절을 읊조리자 송가인이 이어받았다. 그녀의 목소리는 무대를 가득 메웠고 곧 스크린에는 자막이 떠올랐다. 이 노래는 한국의 혼입니다. 그 순간 관객석은 눈물과 환호로 물들었다. 한국의 민요가 서양의 클래식 선율과 어우러지자 그것은 단순한 콜라보레이션이 아니라 문화의 화합이 되었다. 보첼리는 공연 후 이토록 영혼이 깊은 음악은 처음이었다고 말했다. 미국 언론은 트로트와 클래식이 만난 기적이라며 극찬을 쏟아냈다. 무대가 끝난 뒤에도 환호는 멈추지 않았다. 송가인은 손을 모아 관객들에게 감사 인사를 전했고 보첼리는 그녀의 손을 들어 올리며 "This is real music" 이라고 외쳤다. 그날 이후 미국 내 SNS에선 아리랑 피버라는 해시태그가 급속도로 확산됐다. 한복, 가야금, 트로트, 그 모든 것이 미국 대중의 새로운 관심사가 되었다. 하지만 분위기는 곧 변했다. 다음 무대에 등장한 것은 일본의 유명 J-pop 가수였다. 그는 한류의 영향을 존중한다며 자신만의 방식으로 한국 전통 음악을 재해석했다고 소개했다. 그러나 무대가 시작되자 객석의 분위기가 미묘하게 흔들리기 시작했다. 그는 화려한 의상에 가야금 모양의 전자악기를 메고 등장했다. 배경 영상에는 한복을 닮은 의상과 태극 문양이 뒤섞여 있었다. 곡의 제목은 사쿠라랑, 아리랑과 일본의 사쿠라를 결합한 이름이었다. 관객들은 처음엔 흥미롭게 바라봤다. 그러나 몇 소절이 지나자 곳곳에서 웅성거림이 일기 시작했다. 이거 한국 노래 아니야? 저건 일본식으로 바꾼 아리랑이잖아. 미묘한 분위기가 순식간에 객석을 덮었다. 미국 관객들은 이미 앞서 송가인의 진짜 아리랑을 들은 상태였다. 그 진정성과 감정의 깊이를 체험한 뒤 이 모방된 버전은 너무 인공적이고 얕게 느껴졌다. 무대가 끝나자 박수는 어색하게 흩어졌다. 일부는 예의상 손뼉을 쳤지만 열광은 사라졌다. 대신 트위터와 인스타그램에는 수많은 댓글이 올라오기 시작했다. 진짜 아리랑을 들은 후엔 이건 흉내로밖에 안 들려. 한국의 전통은 흉내낼 수 있는 게 아니야. 이건 문화적 차용을 넘은 모방이야.
그날 이후 일본 가수의 무대는 논란의 중심에 섰다. 미국의 음악 평론가들도 비판적인 시선을 보냈다. 창의적인 시도일 수 있으나 진정성 없는 문화 혼합은 관객을 설득할 수 없다. K뮤직의 감정 깊이를 단순히 스타일로 따라잡을 수는 없다. 이 사건은 역설적으로 한국 음악의 위상을 더 높였다. 송가인과 보첼리가 선보인 무대가 진정한 음악의 힘을 보여줬다면, 그 뒤이은 일본 무대는 진정성 없는 모방의 한계를 드러낸 셈이었다. 한 미국 언론은 이렇게 평했다. Open quote. 18만 명의 관객은 단 한 번의 목소리로 진심을 배웠다. 그리고 단 한 번의 모방으로 진심이 없는 음악의 허무함을 깨달았다. Close quote. 송가인은 이후 인터뷰에서 조용히 말했다. 음악은 국적을 넘어요. 하지만 마음은 흉내낼 수 없어요. 그녀의 말은 짧았지만 모든 상황을 설명했다. 음악은 기술이나 포장으로 완성되지 않는다. 그것은 마음의 깊이와 시간의 무게로 만들어지는 것이다. 그날 이후 J-팝은 오히려 K-트로트 스타일을 흉내내는 새로운 시도를 이어가며 논란을 낳았다. 일본 내에서도 우리도 진심으로 부를 수 있는 음악을 찾아야 한다는 반성의 목소리가 나왔다. 반면 미국 음악계는 한국의 전통 음악과 현대 트로트에 더욱 관심을 보이기 시작했다. 수많은 팝 가수들이 송가인의 공연 영상을 공유했고, 몇몇은 이런 감정을 내고 싶다며 그녀의 소리 스타일을 연구하기 시작했다. LA 공연 이후 송가인은 다시 무대에 올랐다. 이번에는 단독 앙코르였다. 그녀는 천천히 걸어 나와 관객을 향해 미소를 지었다. 그리고 한마디 말했다. 다시 한번 진심으로 노래하겠습니다. 조명이 꺼지고 고요 속에서 그녀의 목소리가 다시 울렸다. 이별가의 첫 소절이 시작되자 관객들은 숨을 멈췄다. 그것은 화려함이 아닌 영혼으로 부르는 노래였다. 그 소리가 끝났을 때 18만 명의 미국인들은 기립해 그녀의 이름을 외쳤다. 그날 밤 로스앤젤레스는 분명히 보았다. 진정한 음악은 트렌드가 아니었다. 그것은 사람의 마음을 울릴 수 있는 진심의 언어였다. 그리고 그 언어를 완벽히 구사한 사람, 그녀의 이름은 송가인이었다.